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뭐가 더 필요해? 뭐가 더 필요해? 어떤 목사님께서 설교를 이제 주일 설교를 준비하시면서 그 주일의 설교의 본문과 제목을 이렇게 정하셨습니다. 시편 23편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자, 그리고는 주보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서 본문과 제목을 알려주셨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 자, 그런데 담당자가 다시 목사님에게 이렇게 되묻는 것입니다. 목사님, 그게 다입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담당자의 그 말에 너무나 좀 황당하셔가지고 이렇게 되물으셨다라고 합니다. 왜? 뭐가 더 필요해? 자, 그리고는 이제 며칠이 지나가고 인쇄된 주보를 이렇게 점검을 해보는데 설교 제목이 이렇게 찍혀져 나왔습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왜 뭐가 더 필요해? 주보에 찍힌 제목을 보고 목사님께서는 너무나 당황하셨어요. 아이고, 이거 주보에 제목이 잘못 찍혀졌는데 아유, 그냥 다시 주보에 찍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제목이 계속 생각난다라고 합니다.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뭐가 더 필요해? 야훼는 목자시니 뭐가 더 필요해? 그래, 이것이야말로 우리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고백해야 할 믿음의 고백, 감사의 고백이 아닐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내 삶에 뭐가 더 필요하겠는가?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날 주보에 뭐라고 찍혀졌을까요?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뭐가 더 필요해. 그대로 그 주보를 나갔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랑, 그 사랑의 가치를 내가 만족하며 살아갈 수만 있다라면 그 인생에 무엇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그저 그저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삶, 이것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가장 큰 축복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시편 107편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어 살고 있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로된 신분에서 이제는 자유로운 신분으로 변화가 되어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대속의 사건에 감사하며 그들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일들을 노래하는 시가 바로 이 시편 107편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케 되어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은 그들의 어떠한 특별한 능력이나 독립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는 오늘 바로 이 시간 우리에게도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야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감사하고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 이 말씀의 주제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믿음의 고백임을 오늘 이 시편 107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광야에서 축복의 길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훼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야훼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야훼의 속량을 받은 자, 그들을 속량하사. 여기서 이 속량이라는 단어는 구원한다, 대가를 치러서 포로나 종을 자유케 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구해줌이 아니라 대가를 치러서 자유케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에 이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속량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죄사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이루었도다. 헬라어로는 테텔레스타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이 뜻을 보면은 흠없이 완전히 완벽하게 다 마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무엇을 완벽하게 다 이루셨습니까?
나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흠없이 완전하게 완벽하게 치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입은 것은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속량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완전하게 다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주님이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이 구원의 가치, 사랑과 은혜의 가치를 알게 되고 또 깊이 깨닫게 되면 우리는 주님 주신 모든 것에 항상 만족할 수 있게 되고 감사하며 기뻐하는 은혜 충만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시편의 150편 가운데 무려 70여 편 이상의 시를 지은 이 다윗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 다윗왕도 인생에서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고 대적들로부터 공격을 당할 때마다 괴로움을 토로하고 깊은 탄식을 했습니다. 때로는 무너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다른 사람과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달랐습니다. 무엇이 달랐느냐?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사를 늘 고백하고 찬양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고난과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좋으신 구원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신앙의 고백의 중심에는 항상 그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고백되어집니다. 시편 18편 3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찬송받으실 야훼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야훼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시편 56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야훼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렇게 다윗의 찬송했던 전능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이 이제는 지금도 동일하게 나를 구원하신 전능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택하신 나를, 나의 가정을, 나의 자녀를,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대적의 손에 놔두지 않으시고 건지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비록 지나왔던 나의 삶들을 많이 뒤돌아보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두려움과 절망, 불황, 연약한 질병들, 인생의 수많은 상처들이 대적처럼 다가와서 힘들게 하고 곤혹스럽게 만들고 또 때로는 무너뜨릴 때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대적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셔서 지금 바로 이 순간 이 자리에서, 이 축복의 시온의 자리에서 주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아멘. 앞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대적의 공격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두려워하거나 절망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그 계획을 여러분들 끝까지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훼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34편에 너희는 야훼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여러분들 하나님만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승리를 기대하시고 감사와 찬양의 예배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있습니다. 4절부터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야훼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아멘. 참 그러고 보면 우리들의 인생은 참된 만족과 기쁨과 평강이 없는 고단한 나그네 인생길인 것 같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광야 사막 같은 척박한 나그네 인생길을 걸어갑니다. 오늘도 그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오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사막에 한번 가보셨나요? 저는 이디오피아에 있는 사막을 한번 지나가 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사막은 메마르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풀 한 포기 나지 않은 광활한 이 사막길은 그 길 자체가 고통입니다.
길이 나 있지 않아서 쉽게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음식도 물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낮에는 뜨거운 태양볕에서, 밤에는 추위로 고통받는 것이 이 광활한 광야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 광야의 인생길을 우리가 걸어오고 걸어왔다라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광야 사막길 같은 인생길을 갈지라도 평강, 기쁨, 소망의 길을 걸어가는 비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난을 영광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상처를 축복으로 바꾸는 놀라운 형통의 비결을 여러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역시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피곤하고 지칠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인생의 광야길을 가는 동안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당할 때만이 아닌 모든 상황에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혼자서 계란 후라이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열심히 한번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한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손도 잘 안 대고 한 번도 해보지 않았으니까 얼마나 좀 미숙하겠습니까? 가스레인지에 후라이팬 올려놓고 계란 후라이를 딱 준비를 하는데 그만 뜨겁게 달궈진 후라이팬에 정말 살짝 손이 닿아서 아주 살짝 닿았어요. 깜짝 놀라서 아 뜨거워! 하고 이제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큰 화상을 입었던 것은 아니고 정말 뜨거운 후라이팬에 아주 살짝, 아주 살짝. 제가 좀 엄살이 심합니다. 저희 사모도 <laughs> 맨날 놀립니다. 엄살 왜 이렇게 심하냐고요. 약간만 아파도 엄청 오버합니다. 아 뜨거워! 깜짝 놀라서 저도 모르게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근데 아프지 않았어요, 솔직히. 금방 뗐거든요. 그런데 부모님께서 무슨 일이야? 하고 엄청 놀라시면서 그 즉시 빠르게 반응하시면서 얼음을 꺼내 오시고 차가운 물로 손을 담그게 하고 손싸까지 뛰어와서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사실 그때는 제가 어려서 그 일들이 그냥 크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아, 그냥 당연한 거구나. 그런데 제가 이제 아빠가 돼보니까, 부모가 돼보니까 이전에 저에게 보이셨던 그 부모님의 한없는 사랑을 더 깊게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녀가 조금만 아파도 걱정되고 조금만 잠꼬대하고 소리만 하면 무슨 소린가 긴장하게 되고 또 걱정이 돼서 바로 달려가게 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자녀분들이 아프거나 문제가 있거나 조금 불황의 문제, 또 사람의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가 조금만 있다면 모른 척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무슨 일이야? 내가 기도해 줄게. 한 걸음에 달려나가시잖아요. 이렇게 모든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길 것 같다 하면 바로 달려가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으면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소리 높여 부르짖고 기도하면 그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고 직접 달려와 주셔서 그 고난과 고통의 삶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시며 안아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자유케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라고 이렇게 늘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보이리라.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하는 고통과 상처에 무관심하고 모른 척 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잠깐 고통 가운데 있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침묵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과 고통과 그 부르짖음을 다 아시고 보시고 들으셔서 응답해 주시고 반드시 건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고통을 보고 계시며 부르짖는 기도를 듣고 계시며 마음의 아픔과 상처, 걱정과 근심을 다 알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소원과 간구를 감사함으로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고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내 마음과 그 영혼에 주님의 영원한 평강이 임하여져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시선이 흐려지지 않게 되고 인생의 모든 좌절과 낙심을 뛰어넘는 강하고 담대한 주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평생 기도의 사람으로 살았던 E.M. 바운즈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약속은 흐릿해지고 울리지 않는 소리가 되며 우리와 무관한 것이 되고 만다. 하나님의 약속은 실로 크고 보배롭다. 하나님께서 믿는 성도들과 교회 전체에 주시는 이러한 약속들은 얼마나 눈부신지, 얼마나 활기찬 생기와 풍성한 결실이 우리를 비추고 있는지.
그러나 이러한 약속들이 기도하지 않는 심령에게 결실의 소망을 안겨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하나님의 약속을 풍성한 결실로 만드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생생한 현실로 만드는 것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을 생생한 현실의 축복으로 만드는 것, 오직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모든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물러서지 않는 믿음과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생생한 현실의 축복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우리 본문의 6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또 8절에서는 기적을 베푸신 그 좋으신 하나님은 이제 그 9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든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고 축복하고 계십니다. 야훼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목마른 사슴이 갈급함으로 시냇물을 찾아가듯이 연약한 주의 백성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면 가장 좋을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주님이 채워주시고 베풀어 주십니다. 어둠 속에서도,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이 있을 때에 우리가 어둠 속에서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듯이, 우리가 빛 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게 될 때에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선하고 완전한 길로 주님께서 직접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시편 103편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23편 5절 말씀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이 선하신 축복의 계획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반드시 성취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날마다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모든 대적에게서 구원해 주시는, 건져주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 그리고 좋은 것, 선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축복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2023년 정말 별로 넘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 한 해, 아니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끝까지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시고 언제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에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와 사업과 모든 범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복합니다.